저희도 럭키 트리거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 잘 안 찍는데 구슬은 내가 진짜 진짜 안 찍는데 한번 찍어준다. 럭키 트리거 과연 어떻게 될지 북두 팬 한번 후벼 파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뭐이고 씨발각 바로 아다리 되네. 와, 좋됐다.
絶望は
초 프리미엄으로 바로 와보네. 와, 뭔데 초 프리미엄으로 바로 왔습니다. 이런 게 힘든데 와, 어마무시하네. 아이고 뻔하. 아다리가 아니었구나. 족같은 아다리가 아니었구나. 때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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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가 조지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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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거야. 칠러 바꾸고. 개새끼야 칠러 안 바꾸나 뭐하는데. 보너스가 나온다. 와, 이거 개판이네. 삼백 개짜리가 나왔구나. 와, 어이가 없다. 아이, 버버들 보너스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 좀, 소리 좀 줄이자. 이만 원 충분하다. 사무 더 힘들다. 하지 마라. 개새끼야. 지금 끝나지 마라. 아니, 뭔데. 와. 끝나붙다. 와, 이 씨발놈이 장난치나. 항상 이런 식이라니까. 이 존만한 새끼 이거는 뭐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게 어디 있노.
最強の北斗を誇る者の 名 をラオウ。
야, 아이, 뭐, 이 족같은. 럭키 트리거 들어갔으면 개새끼야. 만발은 줘야지 작업이 되지. 끝나보다. 와, 이래, 이래 되는 거 무조건 끝난다, 이거. 텐시로, 어, 텐시로, 그렇죠. 살았다. 어, 좋았어. 바로고요. 와, 씨발람. 이런 거 좀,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삼백팔짜리 개새끼야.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참 족같네. 기계를 참 족같이 만들어놨네. 럭키 트리거가 들어왔으면 개새끼야. 천오백 개짜리, 삼천 개짜리가 나와도 될까 말까인데, 뭔 장난치는 거다. 뭐하노. 좀 너무 심하시네, 사장님. 너무, 너무, 이래다 끝나본다니까. 이랬다가 다 끝나본다고. 이거 좀 심하다. 한번 봅시다, 어찌 되는지.
너무너무 좀 심하네. 없다, 없다, 없다. 점, 점, 저, 모르다면 점 찍혀야 된다. 다른 놈들은 잡았다 하면 삼만 발, 사만 발 개 존나게 나오는데, 씨발, 아, 저 맞다. 아, 저 맞다, 맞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점이 와도 안 되나. 와, 씨발놈아. 아, 다른 놈들은 아다리 잡았다 하면 삼만 발, 사만 발이다니까, 그냥. 작업해라. 굽타만 잡았다 하면 무조건 그냥 끝나본다니까. 이 뭐 어찌된 파인지. 이거 지금 럭키 트리거 들어가가지고 일격 컴플리트도 나오는 기종이거든. 내만 잡으면 안 된다. 내만 잡으면 안 돼. 와. 봐라, 금방도 이거 럭키 트리거가 들어가면은 천오백 개짜리 삼천 개짜리가 오거든. 삼백 개짜리 두 개 나오고 끝나본다, 이거. 오래 가면 갈수록 끝나본다, 이거. 팔십. 바로바로 아다리, 어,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이제 됐다. 어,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럭키 트리거 맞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이거는 삼천 발짜리 주겠지. 또 삼백 개가 뭔데? 아, 이거 천오백 개짜리 맞네. 아, 아이, 맞다. 와. 와, 기계 어렵다, 어려워. 이거 씨발놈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입질이 조금 오고 있습니다. 영상 뭐 이거, 구슬은 내가 딱 영상 진짜 웬만하면 안 찍는다. 민감해가지고. 영상만 찍었다 하면 바로 끝나보거든. 오늘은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어중간하게 죽는 척 하면서 이게 막 달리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 어, 뭐 안 되는가. 저가도 삼백 배짜리 두 개나 끝나나 하면서 이제 많이 달리는 경우가 있다고. 일격 컴플리트도 나온다. 이게 어마무시한 기종이다. 굽타가 상당히 별로 좋아하지 않는 기종입니다. 요 가까이 있어서 그렇지 소리가 별로 안 크다. 옆에 뭐 방해되고 이런 거 없다. 한 번 더, 와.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는 이런 건 이긴다. 이런 건 이긴다. 이런 거는, 이런 건 이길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이가, 개색. 야, 다른 놈들은 했다 하면 이기는데, 씨발 거. 어, 이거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와야 된다. 한 번 온다, 한 번 온다, 한 번 온다. 땡기자, 한 번 땡기자. 그냥 끝나고, 와, 참, 씨발놈이라, 이거 없네.
와, 저 보통 저거 웬만하면 오는데. 끝나보다. 와, 이 씨발놈들이네, 이거.
真の悲しみをして、事態が動く。
이만하면 끝난단 말이야. 살리도, 살리도. 다시 없어지라. 시꺼멓게 없어지고. 하지 마라. 아니, 뭐, 이런 너, 씨발놈아, 오락이.
野望とともにこの地に眠る がいい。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팔자는 안 된다. 와. 팔자는 힘든다. 팔자는 힘들어. 끝났다. 와, 씨발, 참, 오락, 골 때리네. 골 때린다, 골 때려. 내가 권황 선택했다, 이거. 권황이 나와 얘기는, 그지? 싫어, 형님이야. 싫어야, 야, 이 씨발놈아. 캔시로야. 만호, 패라. 한 패도. 맞지 마라. 야, 참, 럭키 트리거가 씨발거. 사층에 나오고 끝나본다. 이게 이렇다니까, 매일. 매사가 이런 식이야. 아이고, 들어보라, 씨발놈아. 참, 어이가 없다. 싫어야, 이 개자스가. 번쩍! 유리야! 유리야, 리아, 리아, 리아. 리아야. 리아, 아이가. 저 까고 있네, 와. 이래서 내가 영상을 안 찍는다고. 이래서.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네가시마스. 네 번 안에 고르다면 네 개 있거든. 리치 되면 확정이다. 리치 되면은 확정이야. 리치가 되겠나마는, 되겠나마는 혹시나 될 수가 있잖아. 리치만 돼도 아다리다, 얘는. 실로 아다리 돼본다. 하, 참 더럽네, 더러워, 씨발놈들아. 삼백 개짜리 두 개에. 그게 무슨 럭키 트리거고, 개새끼야. 니 혼자 장난치도 그거보다 많이 뽑겠다. 어이가 없네. 기다려주다. 에라이 씨발놈들아.